사백사십사 번 보겠습니다. 지금 X축에 접하니까 뭐 일 일이고요. 여기도 R, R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지금 아, 씨투의 반지름이 R이라고 나왔네요. 그래서 중심이 R, R이 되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수직이고 이렇게 평행하게 그릴 겁니다. 그러면 수직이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큰 반지름이 R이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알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요만큼의 길이도 큰 반지름이 R이잖아요. R에서 일만큼을 빼는 거니까 알 마이너스 일이 똑같이 되고요. 여기, 여기서 저기 요거의 길이는 R, R과 일, 일의 거리니까 루트에 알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에요. 따라서 요거는 알 마이너스 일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 마이너스 일 루트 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가 또 성립이 되죠. 그래서 아, 이건 피타고라스 정리를 해도 똑같을 것 같고, 어, 여기서 또 뭐를 할 거냐면은 요 두 점 사이 거리를 좌표로다가 구할 수도 있지만, 음, 이게 지금 외접하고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가 이렇게 두 원의 반지름의 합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R 플러스 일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알 마이너스 일에 루트 이를 곱한 것은 R 플러스 일과 같다 라고 해서 요거를 정리하시면 R이 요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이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연립, 이게 방정식은 여러분이 푸셨으면 좋겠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사백사십오 번. 자, 이거를 요거로 바꿔야 되는데 한 번에 확 바꿀 수는 없고 일단 엑스와이 자리가 바뀌어야 되니까 에프엑스, 와이는 영을 갖다가 음, 에프와이, 엑스는 영으로 바꿔봅시다. 이거는 y는 x에 대칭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x가 자꾸 초점이 맞았다 안 맞았다 이러네. y는 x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요거에 대칭을 하시게 되면 위에 블록은 아래 블록이 되고 위에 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런, 요런 모양이 되는 거죠. 요런 모양. 거기에서 이제 이번에는 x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y, 마이너스 x는 영 이렇게 돼야 돼요. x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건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게 x자리냐 y자리냐는 관계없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어떻게 바뀌었냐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 상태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x라는 건 여기에서 이를 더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x자리에 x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한 겁니다. 그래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x자리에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기 때문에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이에요. 그래서 f의 y, y가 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면은 이제 원래 거가 되는 거죠. 그죠? 요게 되는 거죠. 그래서 x축으로 일만큼 오른쪽으로 한 칸 가는 거니까 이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되는 일 번이 바로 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